안녕하세요. 저는 카메라 공장의 매니저입니다. 제 손에 있는 이것은 우리 공장에서 개발한 최신 쓰리 렌즈 태양열 감시 카메라입니다. 일 년 내내 전기요금이 낼 필요 없고 인터넷도 필요 없고요. 한 대의 기계로 세 개의 화면을 감시할 수 있으며 삼백육십 도 사각지대 없이 안전하게 지켜드립니다. 팔백만 고화질과 십 배 줌으로 천 미터 떨어진 사람의 얼굴과 차량 번호를 또렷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야간 감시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어 밤은 낮처럼 또렷합니다. 낯선 사람이 카메라에 침입하면 자동으로 휴대폰으로 알람이 울립니다. 또한 원격 음성 대화, 핸드폰 재생 화면 등의 기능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. 방수와 방진이 가능하고 자외선에 강하고 내구성이 뛰어나 사계절 내내 사용 가능합니다. 현재 우리 공장은 한국 고객님을 감사하기 위해서는 원래 사십만 원짜리의 제품을 오늘 몇만 원만 있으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이 동영상을 보셨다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.